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언니 변혜인 이사입니다. 저희 home sweet hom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Welcome. Welcome to my house.
이사님 집 자랑하고 싶다 그러셔가지고
아, 무슨 소리세요? 이렇게 갑자기 오셔놓고는 무슨 제가 집을 자랑하겠다고 자랑할 것도 없어요.
여기는 어딘가요?
네, 여기는 제가 최근에 이사를 한 저의 집이고요. 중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구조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26평형 아파트고 방 3개 그리고 화장실 하나예요. 방 3개라는 게 중요해요. 26평형 아파트에 방 3개인데 2002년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구조가 좀 잘 빠진 것 같아요.
집 좀 소개 좀 해주세요.
갑자기요?
네.
하나도 준비를 못 해가지고 아우, 제가 원래 이렇게 살거든요.
너무 깨끗한 것 같은데.
네, 원래 저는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이고
회사 사무실 책상이랑은 전혀 다른.
이게 또 집이랑 사무실이랑 또 굉장히 다르고 8월 말에 제가 이 집으로 이사를 했는데 제가 아주 거금을 주고 정리 컨설턴트 분들에게 이제 정리를 맡겼어요. 그래서 총 8분의 정리 컨설턴트님들이 무려 8시간 동안 집을 정리해 주시고 가셔가지고 이렇게 깔끔한 집으로 지금 한 한 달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사하신 소감이 혹시 어떠신지.
우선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일이 스트레스가 또 이만저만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 집을 생각하면 행복해져요. 아직까지는 이 집에 대한 뽕이 아주 그득그득해서 집에 올 때마다 굉장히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그전에는 집이 없으셨었나요?
그 전에는 이렇게 실거주할 집은 없었고 내돈내산, 여러분 내돈내산 이렇게 서울 자가를 이제 구매는 처음 해봤는데 거의 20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17년 동안 제가 임차인 생활을 했더라고요. 그동안에는 진짜 고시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빌라 원룸, 구축 오피스텔, 신축 오피스텔까지 해서 이 집을 마련을 해서 이사를 오게 된 거죠.
그럼 이 집은 등기 떼보면은 이사님으로 나오는 건가요?
아, 그것도 기분이 아주 좋더라고요. 제 이름이 딱 써있는데 물론 이제 그 뒤에 을구로 가보면 이제 은행이 <laughs> 굉장히 많이 이제 지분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데 뭐 그래도 어쨌든 소유주는 제 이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한 내 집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그러면은 아파트인 거잖아요. 어디 아파트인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여기는 중구 남산타운 아파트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 이사 온 거를 이렇게 이름을 말 안 하고 저기 들어오실 때 혹시 복도에서 보셨어요? 그 남산 view? 사실 그것 때문에 사실 이 집을 선택한 게 굉장히 큰데 그 view만 올렸는데도 사람들이 <laughs> 남산타운에 오셨군요 라고 너무 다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남산타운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원래 되게 바깥에서 봤을 때는 구축 아파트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직접 인테리어를 다 하신 거예요?
아, 그렇지 않고 인테리어가 된 집을 매입을 했습니다. 처음 보러 왔을 때 너무 집이 딱 들어왔는데 깨끗하고 좋은 거예요. 너무 센스 있게 깔끔하게 해주셔가지고 이 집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럼 지금 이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이제 한 한 달쯤?
그전에는 신당?
네, 신당역 오피스텔에 살았었죠.
신당 쪽에 사셨었죠. 체감이 혹시 좀 어떻게 좀 달라진 게 좀 있으신지?
우선은 강남 출퇴근이 진짜 너무 좋다. 제가 신당역에서 출근할 때는 한 20분 정도를 잡고 그래도 거기도 굉장히 빠른 편이었거든요. 근데 여기로 이사 오고 나서 압구정까지 가는데 거의 10분 컷, 10분 컷이고, 제가 숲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한강보다는 남산이다. 그러니까 물론 제가 한강뷰를 못 가져서 그러는 게 절대 아니고 그냥 저는 숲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남산이 굉장히 가까이 있어서 가지고 저는 그게 또 굉장히 좋고요. 오늘 아침에도 러닝했어요. 남산 러닝이었고. 근데 아쉬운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약간 고층에 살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게 구축 아파트라서 그런지 몰라도 수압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불편한 정도는 아닌데 되게 만족스럽지는 않다. 좀 아쉬움이 좀 있다, 수압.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게 복도식 아파트예요. 계단식 아파트나 아니면 이렇게 오피스텔이니까 외부에 노출되지 않은 복도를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외부에 노출된 복도를 사용하니까 비가 오거나 뭐 그러면은 좀 불편함이 있어요. 만약 진짜로 꼽자면 그냥 그 정도인데, 사실 복도는 문 열고 나가자마자 이렇게 남산 타워가 쫙 있다 보니까 날씨 좋은 날에 문 열면은 만족감 완전 최상입니다.
얼마나 좋은지 한번 좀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룸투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주방이에요. 그래서 주방 이런 타일도 너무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평소에 요리를 좀 잘 해 드시나요?
네? 아, 요리는 잘 못하는데 요즘 배 선생님 있으시잖아요. 이사하고 나서 집들이 하는데 이제 배달 음식이 오면은 그 작업이 또 필요해요. 배 선생님이 해주신 거를 또 예쁜 그릇에다 옮기는 작업을 이제 여기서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요즘에 요리를 좀 배우고 싶어서 좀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요리를 배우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그냥 뭐 요리까지 잘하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laughs>
그리고 여기 뭐 식세기도 있고요.
원래 있었던 거예요?
이거 있었어요. 여기 지금 인테리어 하신 분이 제가 볼 때 감각이 보통이 아니십니다.
그럼 그냥 아예 매매하실 때 그냥 꽁으로 다 같이
그러니까 다 매매 금액 포함된 거죠. 인테리어를 이제 그 당시는 사실 디테일하게 몰랐어요. 그래서 매수자 입장에서 조금이라도 깎자라는 마음이었는데 인테리어 비까지 생각을 하면 그래도 좋은 가격에 매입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열어봐도 괜찮은가요?
뭐든 열어보셔도 돼요. 왜냐면 모든 게 깔끔합니다, 지금.
이거 컨셉인 것 같은데?
돈 주고 이것도 다, 예, 자본의 힘이죠.
저 위에까지도 이렇게 못 쓰시는구나. 아, 이렇게 정리가 거의 뭐 용기도 지금 거의 <laughs> 완전 새 건데 이거 DP 해놓은 것 같은데 살짝.
아니, 진짜로 저 이렇게 살아요. 정리 컨설턴트님들이 다 해주신 거예요.
이런 거를 맡기는 데도 있어요?
생각보다 좀 비싸거든요? 와, 할만하다.
혹시 얼마나?
여기 지금 26평형 전체 하는데 200만 원 줬어요. 근데 8분의 정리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모든 짐을 다 꺼내요. 그리고 그걸 다 하나씩 분류해주시고 버릴 거 버려주시고. 근데 저같이 이제 정리를 못하는 maximalist들은 사실 버리지도 못하고 계속 쌓아두느라고 이제 집안이 정리가 아주 카오스가 되는데, 한 번쯤은 제가 볼 때는 해볼 만하다. 이번에 지출한 것 중에 꽤 큰 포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만족합니다. 혹시 뭐 궁금하시면 문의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면 지금 여기 건강식품 이렇게 있는데 이거 뭔지 혹시
네. 이게 다 건강식품 이제 영양제들이랑 이런 것들인데 이게 지금 30대 후반이잖아요, 제가. 그러면은 이제 영양제를 많이 챙겨 먹어야 돼요. 그래서 비타민부터 해서 요렇게 이제 혀에다는 글루타치온도 있고, 그리고 간을 위한 간 영양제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거 오렌지 콜라겐이거든요. 마시는 콜라겐. 요즘에 여기다가 올리브유 같이 해가지고 아침마다 공복에 한 잔씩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렇게 소주잔에다가, 이게 예쁜 잔이 없어가지고 제가 소주잔에 먹는데 아침마다 소주잔을 하나씩 들이키는 또 재미가 있어요. 이건 나중에 보여드릴까요?
그걸 지금 드시는 거예요? 소주에다가 그걸 타먹을 수는 없나요 혹시?
그래도 돼요. 맛있을 것 같은데? 안 먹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 그래서 생 올리브유를 이렇게 뿌려.
짠.
짠 하고 되게 맛있어. 맛있어요.
이사님의 피부관리 비결은 다 그 콜라겐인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 피부과. 피부 관리의 비결은 돈이다.
지금 보면 냉장고도 그렇고 저 전자레인지도 그렇고 지금 다 새 거 같아요.
다 새 거예요. 오피스텔에 살았기 때문에 가전이 다 빌트인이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번에 거의 뭐 혼수하듯이 또 힘을 줬죠. 냉장고, 인덕션, 세탁기, 에어컨, 그리고 뭐 공기청정기, 제습기 뭐 이런 거 등등 새 거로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어디 건가요?
다 삼성이에요, 삼성.
삼성.
예.
여기도 열면 또 이렇게 DP 상품처럼 이렇게 또 들어있는 건 아니죠?
잠깐만요. 생각을 좀 해볼게요. <laughs> 냉장고가 또 여러분 요즘 가전이 얼마나 똑똑한가 하면요. 이거 보세요. 자동으로 열린다? 그리고 이거 심지어 말로도 열 수 있대요. 또 나름 정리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건 뭔가요?
아, 이거는 마시는 수액. 이거 술 먹고 다음날 이제 마시는 해장으로 좋다고 해가지고 이제 구매했고요.
맞아요. 이거는 다 뭔가요? 여기도 뭐가 이렇게 엄청 많네?
아, 이거 화장품. 차게 써야 되는 화장품들 있거든. 세럼 같은 거, 마스크팩 이런 거는 냉장고에 이렇게 넣어서 쓰고 있어요.
이거 진짜 좋다는 거 하나 뭐 있나요?
아, 요거 미쳤습니다. 바이오던스. 이거 팩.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 팩 붙이고 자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면은 다음날 이제 뽀송뽀송해져. 하나 가져가세요. 네. 피부 관리 해야죠.
아래도 한번 열어주세요.
아, 아래요? <laughs> 아래가 지금 잠깐만요. 정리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오, 아래는 조금 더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그리고 여기 이제 닭가슴살. 이거 진짜 강추, 불짬뽕, 바비뚝딱. 저 이거로 정착했어요. 닭가슴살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소고기 큐브. 보통은 이렇게 닭인데 이거는 이제 갈비야. 소고기 갈비. 또 얘도 맛있어. 그러니까 이거 만드신 분이 내가 볼 때 맛잘알이, 맛잘알. 닭가슴살 물려서 싫어하시는 분들 이거 진짜 협찬 아닙니다.
협찬 받은 거 아니시죠?
제가 직접 내돈내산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집의 또 핵심이 뭐냐면 화장실이거든요. 화장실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화장실 이 타일이 나 너무 마음에 들었어. 집을 사기 전에는 사실 막 디테일을 못 보잖아. 그냥 예쁘다, 뭐 깨끗하네 이러면서 이제 이 집을 골랐는데 살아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 되게 운이 좋았다는 생각을 했죠. 이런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어. 이런 타일들도 예쁘게 약간 요즘 스타일이고.
물은 잘 내려가나요? 물 한번 내려가도 되나요?
아니, 저희 집 물 잘 내려가요.
<laughs> 아니, 수압이 약하다고 하셔가지고.
아, 참.
아, 이런 거 콘센트 이런 거 이런 게 약간 조금,
이런 거 빈티지하지 않아? 그리고 내가 듣기로는 전전 주인이 인테리어 하셨고 그 전전 주인이 제일기획 다니시는 부부였다라고 들었거든? 그러니까 감각이 꽤 있으셨던 분들이지 않았을까.
아니, 여기 콘센트도 약간 여기도 뭔가.
그러니까. 미국 아파트 같잖아. 뉴욕 아파트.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근데 이것도 다 인테리어가 되어 있었어. 이렇게 다 짜여 있었어요. 이렇게 그 장이. 이렇게 다 정리를 해주셨어.
이 옷장 이렇게 막 다 열어도 괜찮나요?
아, 그럼요. 정리 컨설턴트님께서 이렇게 다 해주셨습니다. 여기까지 다 옷장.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운동복.
평소에 운동을 막 되게 열심히 하시나 봐요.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잘은 못해요. 그냥 꾸준히만 꾸역꾸역 하고 있고요.
드레스룸 같은 거 이렇게 딱 정리할 때 딱 순서나 약간 이런 게 있나요?
아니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 이 반짝반짝거리는 약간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것도 다 입으시는 거예요?
아, 이런 거 다 제가 아끼는 옷인데 예뻐가지고 사요. 근데 또 입고 나가려면 약간 또 쑥스러운 거야. 그래서 이렇게 쟁여두는 거지. 이것도 내가 사고 한 번도 못 입었어. 이거 예쁘잖아.
무대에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거 일상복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사실 되게 또 좋아하는 공간이 있는데 짜잔! 여기는 저의 이제 업무 공간.
아니, 옷이 또 있는데요, 여기. <laughs>
여기는 이제 정장 룩.
다 흰 바지인데 쓰임새가 좀 다른가요?
제 눈에는 다 다른 색깔로 보이는데 혹시 같은 색깔로 보이세요? 재질도 다 다른 옷들. 이건 다 자켓들. 중개사로 일하는 거고 빌딩 중개를 하니까 사실 저는 깔끔한 룩이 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깔끔하게 입자라는 주의입니다.
이쪽은 그럼 컴퓨터 이제 서재겸.
여기서 이제 업무를 주로 업무를 여기서 보고요.
여기 1등을 하셨나 봐요.
<laughs> 작년에 또 1등.
공인중개사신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집도 보셨을 때 부동산적으로 이 집을 픽한 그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사실 여기 남산타운은 리모델링 호재가 있어요. 리모델링이 사실 꽤 오래 걸릴 수 있지만 그래도 저는 실거주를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크게 고려는 안 했어요. 그 호재 자체에 대해서는. 근데 다만 입지가 사실 가장 우리가 부동산적으로 중요하잖아. 그리고 덩어리가 또 중요하죠. 근데 제가 검토했던 9억에서 12억 사이에 있는 구간 안에서 강남 접근성이 좋고 세대수가 많고 25평인데 방 3개짜리 집. 거의 여기가 유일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을 선택을 했던 거는 층수가 어느 정도 로얄층이고 여기가 로얄동은 아닌데 복도에서 지금 우리가 남산타운이 보이는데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이 향을 바꾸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남산뷰가 나오는 아파트로 리모델링이 될 수 있는 거죠. 나중에 리모델링이 되면 로얄동으로 또 디벨롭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 집은 얼마에 매입하셨어요 혹시?
이거 비밀 지켜줄 수 있어요?
저희 구독자분들끼리만 비밀로.
이 집은 제가 주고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도 우리 구피디님이 해달라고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하는 거예요.
와, 궁금하다.
궁금해요?
네.
네.
오.
여기가 이제 침실. 근데 여기가 안방이 되게 넓게 빠졌어요. 옛날 집이어가지고. 거실이 작아. 내가 커튼 때문에 여기를 다 재봤거든? 거실보다 여기가 더 넓어요. 안방이 굉장히 넓게 빠졌고, 근데 이제 보통 안방에 붙박이가 있잖아요. 근데 이 집이 내가 그게 좋았던 게 안방에 붙박이가 없이 그냥 이렇게 홀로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을 제일 많이 이제 집에 있을 땐 많이 활용을 하니까 좋더라고요. 네, 이것도 내 동생이 신혼 때 쓰던 거거든? 근데 이것도 내가 이제 물려받아가지고 이거 쓰는데 너무 유용해요. 뭐 이거 너무 좋으니까 화장대 쓰고 있고.
향수도 되게 다양하게 많으시네요. 다 향수 아닌가요, 이거?
네, 다 향수.
하나만 딱 꼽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바이레도 모하비 고스트 요거 좋아합니다.
그림이 이렇게 또 바닥에 이렇게 내려와 있네. 안 거시고 이렇게 바닥에 두시는 건가요?
못 건 거예요, 못 건 거. 제가 못질을 좀 못해가지고 이거 걸어야 되는데 아직 못 걸어서 이렇게 내려다 놨고요.
여기는 그러면은 이제 베란다?
베란다야. 그러니까 이게 확장이 되어 있는 집이 있고 여기는 이제 비확장 집인데 베란다가 있는 게 전 좋더라고요. 창고로 쓸 수 있고 하니까. 그래서 저희 집에 포인트가 있어요. 컨셉이. 노란색이 포인트야. 옐로우가 포인트 컬러. 요것도 예쁘죠? 이것도 이제 포인트.
구축 아파트잖아요. 약간 아파트가 사실 뭐 다 층간소음 이슈가 다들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어떠세요?
저도 그 부분을 좀 걱정을 했어요. 지금으로서는 전혀 이슈는 없고, 저는 오히려 제가 좀 시끄러울까 봐 요즘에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 조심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이전 매도자한테도 사실 매입할 때 질문했던 부분이에요. 층간 이슈 없냐, 옆집 상황은 어떠냐 이랬는데 그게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 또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근데 보면은 되게 그림 같은 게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여기도 이게 좀 AK 사실인 것 같고.
아니, 이거는 사실 가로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AK 총.
AK가 뭐죠?
아, 총기 이름인데요.
아, 그래요?
네.
네. 제가 처음으로 구매한 미술품 샘바이펜이라는 작가님, 되게 젊은 트렌디한 작가님이신데 막 베스트 구상은 아닌데 그 당시에 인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봤는데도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도 나름대로 첫 작품이어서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TV도 새로 사신 건가요?
이것도 이 모니터가 있었어요. 이 모니터가 있어서 이 거치대만 사서 이제 TV로 만든 거지.
이게 와인 셀러인가요, 이거?
네네, 와인셀러.
와인이 가득 차 있네요. 평소에 와인을 좀 즐겨 드시나요?
와인뿐이겠어요. 근데 와인은 보관이 이제 또 중요하고 선물로 드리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이것도 제가 예전에 이제 큰맘 먹고 얘도 있었던 거. 기존에 있었던 거.
오피스텔에.
오피스에 있었던 거.
이 의자나 약간 이런 것들도 원래 있으셨던 거예요?
네, 요런 거는 이제 또 다 임스 브랜드, 임스라고 또 큰맘 먹고 제가 또 다 구매한 이 가구들. 제가 가장 최애 가구, 여기가 이제 제 최애 가구들이에요.
이건 공기청정기인가요?
네.
얘가 유난히 좀 커 보이네요, 사이즈가.
이 공기청정기가 좀 큰 것 같아, 내가 봐도. 그래서 빨리 돈을 열심히 더 모아서 더 큰 집으로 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음 집은 어디로 생각을 좀.
목표는 뭐 커도 되잖아요. 목표는 용산으로 가거나 아니면 약간 금호옥수 요 라인에 이제 신축 아파트? 여기 너무 살기 좋아서 남산 인근에 약간 붙어 있고 싶긴 해요. 그리고 더 벌면 이제 강남, 서초, 반포, 대치? 이런 데는.
다 나오네요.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주거는 강북에 있고 싶긴 해요.
왜 강북에 있고 싶으신지.
강남은 좀 너무 일을 하는 곳이다 보니까 저는 그 동호대교를 제가 넘어오는데 동호대교 넘어올 때 딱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 분리되는 느낌이 강북은 있어서 뭐 강북도 한남동이나 용산 이런 데 너무 좋잖아요. 제 그냥 꿈이라고 하면 저는 한남동 이런 데서 살고 싶어요. 살 수 있을까?
목표를 잡고 가시면 되죠.
네, 그럼요. 오늘 누추하지만 소중한 저의 집을 한번 같이 룸투어를 해봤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이 꽤 있으셨던 것 같고 제가 다 초대를 또 못하잖아요. 전 다 초대하고 싶은데 또 고르지를 못해가지고 온라인으로나마 한번 이렇게 집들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집 사니까 너무 좋아요. 복덩이들 같은 경우에도 다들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 저도 마음 먹은 지 꽤 오랜 시간이 걸려서 이렇게 결정을 하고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확실히 조금만 더 일찍 결정할 걸 이런 후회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정책적으로 좀 여러 가지 변화가 있기는 하지만 꾸준히 공부하시고 스터디하면서 기회를 잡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스텝이 또 어떻게 되시나요?
이제는 1가구 세팅했으니까 열심히 해서 건물을 매입하는 것이 이제 다음 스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파이팅 하시죠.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안녕.
안녕.